이제 다른 종류의 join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음, 지금까지 했던 join은 공통적인 내용을 어, 가지고 join을 했는데 이제는 조금 다른 내용도 한번 join을 해볼게요. 자, 이때까지는 inner join이었어요. 그러면 full name은 inner join인데 inner는 생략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join하면 일반적으로 inner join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데 inner join 외에 다른 join도 있어요. 외부 join이 있습니다. 외부 join. 그러면 외부 join은 left join 있고 right join인데 얘도 순서는 바뀔 뿐 문법 구성은 동일합니다. 그러면 inner join은 해당 테이블에 있는 우리가 공통적인 거, 뭐 음, user 테이블과 buy 테이블은 주문 내역이 있는 게 공통적이었죠. 그러면 여기서 inner join, 내부 join 할 때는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의 정보는 우리가 확인이 안 됩니다. 그렇죠? 주문 안 한 사람의 정보는 물론 그건 user 테이블 단독으로는 확인이 가능하지만 join을 통해서는 할 수가 없어요. 내부 join은 뭐 공통적인 게 주문 내역이 있는 사용자의 정보 또는 주문 내역이 있는 상품의 정보, 그것만 확인 가능하죠. inner join은. 어. 왜냐면 buy 테이블에 user 아이디가 있다는 말은 사용자가 뭔가 주문한 내역이 있다는 그 얘기니까 주문 내역이 있는 사용자의 정보도 같이 확인하거나 또는 주문 내역이 있는 상품의 정보를 같이 확인한다든지 그게 공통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지금 할 거는 공통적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다 조회를 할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left join이든 right join이든 기본 테이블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left join, right join이 돼요. 그럼 첫 번째 left join은 table 일이 user 테이블이라고 치면 table 일을 user 테이블이라고 두고 table 이가 buy 테이블이라고 치면 원래 우리가 inner join은 구매 내역이 있는 사용자의 여러 가지 정보였죠. 그러면 left join 하게 되면 뭐 구매 내역이 있는 사용자 말고 구매 내역이 없는 사용자의 정보도 다 함께 조회를 하겠다. 그 얘기예요. 그럴 수 있죠. 어. 구매 내역이 있으면 구매 내역을 출력하고 구매 내역이 없는 것도 한꺼번에 같이 조회를 하기 때문입니다. left join. 반대는 right join. right join이면 순서가 table 이가 뭐 기본 기준 테이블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만 하면 됩니다. 이거 순서를 바꾸면 되니까 left join 봅시다. 자, left join은 왼쪽 테이블에서 모든 레코드를 반환하고, 그럼 왼쪽 테이블의 기준이 뭐가 되냐면 참조를 당하고 있는 테이블이어야 돼요. 뭐 기본 키가 있는 테이블. 순서, 얘는 순서가 중요해요. 아까 inner join은 순서가 별로 안 중요한데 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왼쪽 테이블, 기준 테이블이 기본 테이블을 가지고 있는 게 기준 테이블이에요. 그러면 user 테이블하고 buy 테이블을 left join 할 때는 뭐 왼쪽 테이블 기준 테이블이 user 테이블이 됩니다. 그럼 만약에 buy 테이블하고 PROD 테이블을 left join 한다 하면 뭐 왼쪽 테이블이 PROD 상품 정보 테이블이 됩니다. 그러면 왼쪽 테이블 user 테이블에서 모든 레코드를 반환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테이블에 일치하는 게 있으면 오른쪽 테이블이 뭐냐면 buy 테이블. 주문 내역이 있으면 주문 내역도 조회를 하겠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 정보도 같이 조회를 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보면 자, 구, 구조는 똑같아요. select from 대신 left join인데 기준에는 뭐 기본 기본 키가 있는 게 먼저 와야 됩니다. 테이블 일이. 얘가 순서가 바뀌면 내용 이상해져요. 그 다음 left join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 buy 테이블이다 이 말이에요. 얘는 얘가 먼저 와야 돼요. 그 다음에 on 이건 다 똑같아요. 그러면 주문 주문 내역이 아니 모든 사용자 정보를 출력하고 주문 내역이 있으면 주문 내역을 출력한다. 자, 이걸 볼까요? 아까는 주문 내역이 있는 것만 출력했습니다. 그렇죠? inner join은 지금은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의 user TBL 정보도 같이 출력하는 거예요. 그러면 select 자, 똑같아요. 그러면 우선 출력해 봅시다. 싹. 응? From 자, user 테이블 TBL as U user 테이블이 먼저 와야 돼요. left join. 기준 테이블이 어떠냐에 따라서 먼저 와야 됩니다. 지금은 user 테이블이 기준 테이블입니다. 기본 키가 있는 테이블. 그 다음에 이번에는 left join. 자, inner join의 inner는 생략 가능하지만 left join은 어, 생략이 안 돼요. 무조건 left join 다 적어줘야 돼요. 그러면 left join. 그렇죠? 뭐 buy 테이블 as e 똑같아요. on 요거는 어 뭐 user 테이블의 user 아이디와 buy 테이블의 user 아이디. 근데 left가 붙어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자, 결과를 봅시다. 음, 뭘 어떻게 출력을 하는지. 자, 자, 쭉 결과를 보죠. 그러면 아까 inner join은 결과가 주 내역이 있는 사용자의 정보만 출력하기 때문에 결과가 열두 개입니다. 그렇죠? 결과가 열두 개예요. Row가. 근데 지금은 지금은 뭐가 user 테이블에 있는 정보를 출력하는데 얘가 비비케이가 buy 테이블에 내용이 있으면 출력하고 없으면 출력 안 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뭐 요 결과로 출력이 되겠죠. 음, 봅시다. 여기에 출력이 순서가 공통적인 내역 말고 user 테이블까지 user 테이블에 출력하는데 있으면 출력하라 그 얘기예요. 음, 없으면 출력 안 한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볼까요? 그럼 요렇게 출력이 됩니다. 아, 열, 열일곱 개. 아, 얘가 user 테이블에 사용자 중에서 주문을 여러 번 한 사용자 있겠죠? 그러면 총 열두 번 중에서 그 중에 주문을 여러 번 한 사용자의 사용 주문 내역까지도 출력을 해야 되니까 열일곱 개예요. 전체 user 테이블에 있는 레코드는 열 개지만. 자, 그러면 볼까요? 첫 번째 바비킴이 있는데 바비킴은 주문 내역이 있으니까 PROD name이 있습니다. 그렇죠? 주문 내역이 있으면 출력하고 없으면 출력 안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쭉쭉 같이 없는 거 있습니다. 없는 사람.
없는 사람. 누구? 조관우, 제이케이더블유가 조관우인데 얘는 user 테이블에는 등록이 되어 있으나 보세요. buy 테이블에 있는 user 아이디, PROD name 등등 내역이 없어요. 뭐 주문을 안 했기 때문에. 그렇죠? 주문 안 했어. 주문한 것도 있으면 주문한 거 출력하고 주문 안 했으면 null 값으로 출력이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주문 내역하고 user 테이블에 있는 사용자를 볼 건데 주문 안 한 사람도 같이 보겠다 이 말입니다. 누가 주문 안 했는지. 그렇게 확인이 돼야 되죠. 쇼핑몰을 운영하는데 어떤 사람이 뭐 찾을 거야. 뭘 찾을 거냐면 human 고객을 찾을 거다 이 말이에요. 한 번도 주문 안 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 정보도 한번 내가 같이 보겠다 이 말이에요. 누가 주문 안 했는가. 응? 그럴 때에 뭐 외부 join, left join을 사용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쭉쭉쭉 가보면 없습니다. 어? PROD name이 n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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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는 건 이 사람은 사용자 정보에는 있는데 주문 정보는 없다 그 얘기예요. 주문 정보 없다 이 얘기예요. 그 column을 너무 많이 출력했으니까 어, 뭐 정보를 다 출력하지 말고 몇 개만 출력해 봅시다. 그러면 user 사용자 아이디, 이름, 뭐 지역, 그 다음에 음, 상품명 이렇게 출력할까요? 뭘 주문 내역이 어, 상품명을 출력하는데 주문 내역이 없는 사용자의 정보도 출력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column을 user 테이블에 있는 user 아이디, 그 다음 user 테이블에 있는 name, 테이블에 있는 addr, 그 다음 상품명은 buy 테이블에 있는 PROD name 이렇게만 해서 축소를 해서 출력을 해볼게요. LEFT join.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어, 주문 내역이 있는 사용자의 정보도 보여주고 PROD name이 null이란 말은 이 사람 주문한 적이 없다 이 얘기예요. 어, 뭐 buy 테이블에 뭐 내역이 없는 사용자다 이 얘기입니다. buy 테이블에도 내역이 없는 사용자. 그 다음에 쭉 보면 케이케이에이치 김경호도 주문 내역 없습니다. 그 다음 임재범, 이승기, 성시경이고 윤종신도 주문 내역 없어요. 응? 그래서 주문 내역 공통적이지 않는 것까지도 같이 조회를 하는 게 left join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 결과에서 주문 안 한 사람만 출력해 볼까요? 주문 안 한 사람. 응? 이 결과에서 아예 주문 안 한 사람, 주문한 사람 말고 이제 반대로 주문 안 한 사람. 주문 안 한 사람은 이 테이블의 column 결과에서 뭐 PROD name이 null이면 주문 안 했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null로 표시되어 있는 거 주문 안 한 거죠. 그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주문 안 한 사람.
주문 안 한 사람, 주문 안 한 사람의 정보. 얘는 그러면 이 결과에 이 결과에서 주문 안 했다는 말은 조건절이 붙습니다. 뭐가? buy 테이블에 있는 prod name이 음? prod name이 이렇게 씁니다. is null. 그러면은 해당 칼럼의 값이 null 값이다 이 얘기예요. 그럼 주문 안 한 거죠. 이 테이블의 결과를 보면 이 테이블 방금 전에 출력한 테이블의 결과에서 뭐가 prod name이 null이란 말은 주문 내역이 없다 그 얘기예요. 주문 buy 테이블에 정보가 없다. 그러면 뭐 where를 추가를 하면 됩니다. where buy 테이블에 있는 prod name is null 하면 해당 column의 값이 null인 걸 찾겠다 이 말입니다. 음? 그러면 조관우, 김경호, 임재범, 이승기, 윤종신이는 주문한 적이 없는 사용자예요. 그죠? 주문한 적이 없는 사용자. 그게 어, left join, 음? left join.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어, 클라이언트가 저는 주문한 사람의 주문 내역도 보고 싶고 주문 안 한 사람의 정보도 같이 보고 싶어요. 한꺼번에 한 페이지에 시켜 주세요. 그럼 이렇게 얘기 left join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잘 보세요. 만약에 얘가 순서가 바뀌면, 음? left join의 첫 번째 테이블이 기준 테이블인 기본 기본 키가 있는 테이블에 대한 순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요걸. 음? 얘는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결과가 달라진다 이 말이에요. 요거를 얘가 buy 테이블을 먼저 오게 해볼까요? buy tbl b 그 다음 left join user tbl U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buy 테이블 먼저 출력을 합니다. 그런데 buy 테이블은 buy 테이블 자체가 주문 내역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이렇게 반대로 출력해 볼게요. 그럼 결과가 달라져요. 자, left join, 외부 join은 순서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buy 테이블을 먼저 와버리면 얘는 뭐 기본 그냥 inner join이랑 똑같아요. 그렇죠? buy 테이블에 데이터 있는 거 싹 출력해서 user 테이블에 관계가 있는 것도 출력하고 관계가 없는 것도 출력을 하는 게 순서인데 buy 테이블은 이미 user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가 다 연관이 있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응. 반대가 돼버리면 얘는 뭐 inner join의 결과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Left join, inner join. Inner join은 순, 순서가 상관없어요. 근데 외부 join, left, right join은 순서가, 그러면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하려면 어, 선생님 아까 그 결과랑 저는 똑같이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얘는 left join이 아니고 그럼 기준 테이블의 오른쪽에 오죠? 얘를 right join을 해줘야 된다. 이 말을 하려면 이렇게 줘요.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 테이블이 어디에 오느냐에 따라서 left, right 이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결과예요. 한 개만 쓰면 됩니다. 어? left만 쓰면 되죠. 그래서 뭐 왼쪽 테이블에 어, 뭘 기준으로 할 것인지를 먼저 적어주면 되니까. 그러니까 뭐 right join 이렇게 굳이 할 필요 없고 어, left join 해서 기준 테이블을 먼저 명시를 해주면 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inner join은 순서와 상관이 없는데 left right join은 순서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그게 중요합니다. 어, left join도 쓰이니까 순서를 잘 알아두십시오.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buy 테이블하고 PROD 테이블도 마찬가지로 left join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응? 피알오디는 상품 정보 테이블인데 해당 상품이 사용자들이 주문을 한 번도 안 한 상품이 있을 수 있어요. 인형, 인형 주문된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인형. 그 다음에는 선풍기 주문한 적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원래 inner join은 buy 테이블과 피알오디를 inner join 할 때는 PROD 테이블 중에서 피알오디에 PROD name면 buy 테이블에 등록되어 있는 것만 결과를 보여주는데 left join 하게 되면 주문 내역이 없는 상품의 정보도 같이 출력을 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요거 요거 두 개 left join 해봅시다. 그러면 select 출력합시다. 그러면 from 뭐가 기준이 되는 게 PROD 테이블이어야 됩니다. 그렇죠? 얘가 기본적인 상품 정보고 주문 내역은 어, 이걸 참조하고 있습니다. PROD name이 name이 기본 키니까. 그래서 얘는 순서가 피알오디가 먼저 와야 됩니다. 어, PROD TBL as B. 그 다음 left join 어, buy table as B on 음, PROD 테이블의 PROD name과 buy 테이블의 PROD 어, name이 일치하는 거. 보면 뭐 각각 어, 없는 것들, 아까 뭐가 얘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얘는 없는 걸 찾으려면 user 아이디가 null인 걸 찾으면 되겠네요. buy 테이블에 있는 user 아이디가 null이거나 어쨌든 buy 테이블의 column이 null인 걸 찾으면 됩니다. 없는 거 찾아요. 상품 내역이 아니 주문 내역이 없는 상품만 조회하겠다 이러면, 그죠? 어, 주문 내역이 없는 상품만 조회할 거면 뭐가 buy 테이블에 있는 user 아이디가 null 이렇게 해볼까요? 어, 만약에 주문 내역이 없는 상품만 조회한다 그러면 어, where 뭐가 buy 테이블에 user 아이디가 is null인 거. 이러면 얘가 뭐가 주문 내역이 없는 상품. 주문 내역이 없는 상품은 알아야 뭐 해당 상품은 잘 안 팔리니까 없애든지 아니면 세일을 하든지 뭐 그래야 되겠죠? 그럼 주문 내역이 없는 상품 우리가 조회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없는 상품은 이렇게 조회를 하겠다. 그 얘기예요. 이렇게. 어, 선풍기하고 인형 안 팔렸네요. 그러면 이게 인기가 없으니까 할인을 하든지 아니면 그냥 제품을 없애버리든지. 그러면 아까는 주문 안 한 사용자들은 우리가 검색해서 그럴 수 있겠죠. 이벤트를 해서 쿠폰을 날려줘가지고 뭐, 응? 주문할 수 있게끔 음, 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런 용도로 검색할 때는 left join, 외부 join을 활용해야 됩니다. 그 얘기예요. 나머지는 나중에 과제로 다시 어, 내줄 테니까 연습 문제를 좀 풀어보십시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할 건 어, 데이터.